자, 본문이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독해 원칙 첫 번째 뭐가 있었죠? 동사의 밑줄, 두 번째 접속사의 개수 동그라미 하고 접속사 동그라미 하고 접속사의 개수 플러스 일이 동사의 개수. 세 번째, 수식어구는 괄호로 가둬주세요. 이 수식어구엔 우리가 전치사 명사구, 투부정사구, 그리고 분사, 동사 ing, pp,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그리고 관계사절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준동사. 준동사에는 뭐가 있었죠? 투부정사, 동명사, 어, 분사가 있었어요. 이거 이제 밑줄 긋고 의미 쓰기가 요거 독해의 네 가지 원칙이었죠. 자, 요 네 가지 원칙으로 우리는 한번 밑에 본문을 해석해 보도록 합시다. After I came back, I entered a photo contest with the pictures I took in Iceland. 접속사 동그라미. 자, 동사가 최소 두 개가 나와야겠네요. 자, 동사 두 개 나온 건 확인했는데 I entered a photo contest with the picture I took. 자, 지금 동사가 몇 개예요? 세 개예요. 동사가 세 개인데 지금 접속사는 하나밖, 아니, 접속사는 하나밖에 없죠. 접속사가 두 개가 되어야지 동사의 개수가 될 텐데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 접속사가 생략됐다는 뜻입니다. 우리 생략된 건 여기서 우리는 which나 혹은 that이 생략됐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를 우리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자, 간단히 얘기하자면 명사 다음에 주어 서술어가 나오는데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뭐뭐한이라고 해석해 주시면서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구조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찍은 사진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돌아온 후에 나는 photo contest에 참석했어. enter이 들어가다 라는 뜻도 있지만 참석하다, 참가하다 라는 의미도 가지죠. With the pictures. 자, 사진들을 가지고 I took. 명사 나오고 주어 서술어 나오는데 took의 목적어가 없어요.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른다고. 해석 어떻게 해요? 내가 찍은 사진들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해주면 된다고. 자, 그러면은 뭐야? 아이슬란드에서 내가 찍은 사진들을 가지고 나는 photo contest에 참석했어요. 이렇게 이제 어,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문법 포인트는 enter는 뭔가 어, 나는 방에 들어갔어, 방으로 들어갔어 해서 enter to the room. 요게 이제 맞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영작을 시켜보면 enter the room보단 enter to the room이라고 많이 영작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enter는 바로 목적어인 명사를 취해주는 동사로 우리는 요거를 이제 타동사라고 불러요. 타동사는 뭐야? 목적어를 바로 취해주는 동사를 우리가 타동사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enter to the room이 아니라 enter the room이 맞고요. enter to a photo contest가 아니라 enter a photo contest라는 점, 이 점 반드시 체크하고 기억해 두세요. 자, 이 번 surprisingly. 자, 놀랍게도 I won. 나는 일 등상을 탔어요. 그리고 이것은 gave me. 나에게 주었죠. A chance. 기회를 주었어요. 자, give는 명사를 두 개를 취하는 동, 아, 명사를, 명사 자리가 두 개인 동사고, 동사 뒤에 명사가 오면 우린 목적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이 목적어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에서 누구누구에게 뭐뭐 을를이라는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나에게 찬스를 주었어요 라고 해석해주면 됩니다. 자, to부정사가 나오면 항상 밑줄 긋고 뜻 쓰라고 그랬는데 to부정사는 첫 번째 명사적 용법, 뭐뭐 한 것, 어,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한, 그리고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를 가지고요. 나의 인생, 여기에서는 나의 인생에 관해 생각할 기회죠. 여기서는 무슨 의미를 가져요? 형용사적 용법으로 뭐뭐 할 기회, 요렇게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 realized that taking pictures made me happy. 자, 나는 깨달았다. 뭐를? That. 어, 요게 접속사니까 동사 하나 더 추가됐어요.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는 것. 동명사는 준동사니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써주고요. 뭐뭐 하는 것이 made me happy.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 that은, 여기서 that은 우리는 명사절 접속사라고 합니다. 자, 명사절이라는 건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되는 거라는 거 아시죠? 접속사라는 건 우린 동사를 두 개로 이제 늘릴 수 있는 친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라고 부르는 친구고요. 동사 뒤에 지금 명사가 나왔어요. 동사 뒤에 명사가 나오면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맞아요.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동사 뒤에 that절이라는 명사절이 왔기 때문에 이 친구는 우리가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that절이 이끄는 명사절이 that절이 이끄는 명사절이 이렇게 목적어 역할을 할 땐 우린 이 that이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주어 서술어 나오고 주어 서술어가 나오는데 여기가 아무것도 없다, 접속사가 없다 하면은 여기에 that절이 생략될 확률이 높, 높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여기 끊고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해석해주면 된다고 했죠. 자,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비교를 해야 되는 게 whether이랑 if절이 있는데요. 자, whether이랑 if절도 마찬가지로 명사절인 건 똑같습니다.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것도 똑같아요. 자, 하지만 차이점은 뭐냐? 이 that절은 확실할 때 우린 that절을 쓸 수가 있고요. whether if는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즉, 불확실할 때 우리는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불확실하다라는 건 I don't know if he comes. 그가 올지 안 올지 나는 모르겠다. 이죠. 자, 요거는 이 if절이 이끄는 절이 이게 확실한 사실인지 아닌지 모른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I knew, 나는 왔, 알고 있었어. He came back. 그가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I knew, 알고 있었어. I believe, 나는 믿어. 이런 식으로 이 that은 뭔가 이제 이 상황에서 분명할 때 우리는 that절을 써줍니다. if나 whether, that 둘 다 명사절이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건 같아요. 하지만 하지만 명 that절은 이렇게 확실할 때 우리는 that을 쓰지만 이런 식으로 불확실한 if가 이끄는 절이 불확실할 땐 if나 whether를 써준다는 거 기억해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문장으로 돌아와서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taking 말고 뭘 쓸 수 있어요? 우리는 to부정사로 얘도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쓸 수 있죠. 그래서 to take pictures 이렇게 쓰도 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우리 친구들 다 알겠지만 make 명사 형용사입니다. 여기에 부사가 오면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여기서 happy인데 happily 이런 식으로 쓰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기억합시다. 사 번 suddenly <clears throat> 미안해요. Suddenly I wanted to become a good photographer, so I started to learn more and more about photography. 자, 갑자기 나는 원했어요. 뭐뭐 하는 것을, 되는 것을 원했대요. A photogra- good photographer. 좋은 photographer가 되기 원해서 so 접속사죠. Started. 난 시작을 했대요. 뭘 시작했대요? To learn. 배우는 것을 시작했대요. More. 더 많은 것을 about photography. 그 photography, 그 사진 찍는 기술에 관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start는 뒤에 to learn, to부정사를 to부정사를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이제 가지고 올 수도 있고 또는 learning 해서 동사 ing의 동명사를 이렇게 뒤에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start가 동사인데 to learn, learning 다 명사이죠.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맞아요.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했죠. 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 start는 to부정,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모두 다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이다 라고 설명해 줄 수 있죠. 반면에 want는 to부정사를 우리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o부정사 명사죠. to부정사를 명사로서 목적어 역할을 하게 만들 수 있지만 똑같은 의미인 becoming 동명사는 to부정 아니, 동명사는 want와 같이 쓸 수 없어요. 이거를 어떻게 얘기해요? want라는 동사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지만 동명사는 목적어로 취할 수 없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오 번 After years of trial and error. 자, 몇 년의 trial of error. 음, 시행착오. 몇 년의 시행착오 후에 I got better. 난 더 나아졌어. 그리고 나는 시작했어 to do. 뭐뭐 하는 것을. Some part-time work as a photographer. 자, 그 사진 작가로서 시간제 근무를 어, 하기 시작했다. begin도 마찬가지예요. begin이란 동사는 begin이란 동사는 to do라는 to부정사 뭐뭐 하는 것 그리고 doing 동명사 뭐뭐 하는 것 요거 둘 다 명사죠. 그래서 동사가 명사를 뒤에 끌고 올 때 우린 이걸 목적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요? begin이란 동사는 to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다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그래서 하는 것을 시작하다, 하는 것을 시작하다 의미도 똑같이 할, 똑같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began to do도 되고 began doing도 상관없습니다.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I made a bold decision. 나는 용감한 결심을 했어요. I quit. 나는 나의 직업을, my job, 나의 직업을 그만뒀고 decide, 결심했어요. To take a pictures. 뭐 하는 것을? 사진 찍는 것을 결심했어요. For a living. 어, 뭐냐? 생계수단으로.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decide는 to 부정사만 취하는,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동명사는 목적어로 취하지 않습니다. I wasn't sure. 나는 확신하지 못했어. If 뭐뭐인지 아닌지. 얘는 이제 명사절 접속사죠.
자, 동사 뒤에 명사 나왔네요. 동사 뒤에 명사 나왔어요. 그러면 요거 전체를 우리는 아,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확신하지 못했어. 어, 뭐뭐인지를. I could succeed. 내가 성공할지를 확신하지 못했지만 but I decide. 그러나 나는 to try. 시도하는 것을 결심했어. 시도하자고 결심을 했어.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음, 여기까지네, 목적어. 미안해요. 요거 지울게요. 자, 마찬가지로 decide는 아이고 decide는 ing 취해줄 수 없다는 거. 음. I really wanted to do something. 자, 나는 원했어 to do 하는 것을 원했어 something. 자, 명사 나오고 that이 나왔는데 뒤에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고 바로 서술어가 나오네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른다. 그래서 아까 전에 뭐가 있었어요? 명사 나오고 어, that, which 혹은 생략이 나오고 바로 주어 서술어 나오는데 목적어가 없는 걸 우리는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불렀어요. 자, 얘는 뭐예요? 명사 다음에 that이나 혹은 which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가 없이 주어가 없이 바로 서술어가 나올 수 있어요. 요걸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지만 어, 주격 관계대명사는 얘는 생략이 안 돼요. 생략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의 특징은 얘네 자체가 대명사기 때문에 이 명사 자리가 차지할 수 있는 목적어나 주어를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뒤에가 불완전하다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관계대명사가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그런 친구들은 그냥 요거를 머릿속에 때려 박으세요. 그리고 요거 해석은 뭐뭐한, 뭐뭐한 요렇게 꾸며주는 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나는 정말로 원한다 하는 것을, 무언가를 하는 것을, 뭐뭐한 made me happy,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무언가를 하는 걸 원한다. something은 보통 which를 쓰지 않고요. that을 많이 that을 씁니다. which 안 써요. 그래서 something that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made는 make는 명사 다음에 형용사 나오고 마찬가지로 부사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어, me happily 전혀 안 돼요. Now I am a professional 어, photographer. 지금 나는 프로, 어, 프로 사진 작가야. 그리고 나는 행복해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